아, 여기 제가 맛있는 껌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 이거를 사시길래 제가 맛있냐고 여쭤봤더니 맛있대요. 그래서 저도 따라 샀어요. 원래 천육백오십 투그릭이라 했는데 제가 눈치 보였지만 깎아서 천오백 투그릭에 샀답니다. 그래도 좀 비싼 감이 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단잔 라부자 그 사원을 가기 전에 중간에 만났는데 여기 전갈이 있네요. 엄청 큰. 아, 저기 근데 뭐지? 그림이 뭐야?
학 아니면 무슨 새 같긴 한데 꼬리가 안 보여서 학인지 잘 모르겠어요.
오리 같기도 한데.
오리 같기도 하고 독수리 같기도 하고.
어, 오리 맞아? 오리 맞네. 백조 아니야, 백조? 그지? 오리 아니고 백조. 백조!
이게 여기요 천백 민수한 적 있어요.
예. 예.
천육백 년 그때 네 우리 몽골 사람들 엄청 이렇게 기도해가지고 부처님처럼 네.
네, 천육백 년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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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단잔 라부자하고 어떤 상관이 있어요?
자기가 이렇게 질러가지고 이렇게 죽는 동물 하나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렇게 새, 어, 어 맞아요.
예. 아, 예. 자신을 희생한다. 아, 자신을 희생한다.
그것 때문에 이거 만들어가지고 아 이거는 사람은 무, 무, 무 때문에 사는 거 뭐 착해 살아야 한다고 뭐 그런 식으로 예 그게
예. 그 다음에, 예. 아, 착하게 깨끗하게, 예, 순수하게 살아야 된다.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근데 저는 조금 부족해요. 한국말 그렇게 잘해 아닙니다요.
다 알게, 다 알아듣겠어요.
그, 예, 그, 그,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여기 모신 이 동상의 의미가 어, 인간의 순수함을 계속 어, 살려나가자라는 뜻이고, 어, 그리고 저 전갈은 희생정신을 발휘하는 그런 동물이라서 단잔 라부자가 원했던 그런 의미를 이 동상에 어, 이렇게 새겨뒀답니다.
단잔 라부자, 인간은 무엇을 위해 사는가? 백조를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지?
날씨가 너무 좋아요.
모자 챙기세요. 네 명 돌면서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자, 여기는 어, 특이하죠. 예, 여자분들이 돌면 어, 건강해진다는 것 같아요. 약의 효과를 발휘한다.
여기가 샴발라 제국을 만들려고 했던 어, 샴발라 사원인가 봅니다. 이렇게 쭉, 아, 여기까지. 아, 이렇게 샴발라가 크게 코스가 이렇게 쭉 이렇게 돌아서 여기까지 오나 봅니다.
아, 여기 처음에는 이제 선함을 기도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악한 마음을 떨치면서 이 문을 건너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기가 행했던 모든 악한, 악한 행동들, 의도, 의도적이었든 비의도적이었든 이제 자기가 했음을 인지하고, 그거를 약간 회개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향 가지고 향을 피우라는데, 이게 우리가 했던 그런 업에 대한 반성의 의미와 아닐까요? 향을 모아. 그래야지.
제가 했던 안 좋은 행동들을 다 반성하는 마음으로. 예상하는 건 이 물을 저희가 마시는 물이 아니라 신께 이제 바치는 그런 의미 같은데 저희가 모르고 마셨어요. 네, 이걸 보시는 분들은 기도하는 용으로 쓰시길 바랍니다. 입구에서 파는 물이에요.
이제 저쪽이 에너지를 받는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선생님께서 명상을 하고 계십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금 명상을 끝냈는데요. 어, 한 시간 정도를 했는데 어, 햇살이 굉장히 뜨겁고 따끈따끈합니다. 여기 다들 뭐 일광욕 하듯이 누워 있는데 사실 오늘 굉장히 더웠고, 어, 앉자마자 바로 개미들이 한 수십 마리가 몸에 달려들고 얼굴에 기어 올라가지고 목 밑에 매달려 있는 그런 느낌을 느꼈어요. 아, 이게 어쩌면 좀 뭔가 기운이 움직이면서 몸을 간지럽히는 그런 현상이었는지, 아니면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그 지저분한 생각, 그냥 벌레가 있다, 환경이 좀, 어, 좀 두렵다, 이런 생각들이 만들어낸 착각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어, 아늑하고 조용하고, 어, 흔들림 없는 뭔가 이렇게 안정적인 느낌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특별하게 기운이 몸에 와닿다 이런 느낌보다는, 어, 탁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느낌? 그래서 심적으로 흔들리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안정감을 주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이렇게 느꼈고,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낄지 이곳에 오셔서 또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몽골 현지인들도 다 이렇게 기운을 받고 가시네요. 저한테는 너무 큰 공부가 되었습니다. 어느 학원에서 배울 수 없는 그 정도의 값어치의 큰 명상 공부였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자기 생년월일을 얘기하고 기도를 빌면서 올려주는 겁니다. 아, 이번에도 또 여행, 네 번째 여행, 또 무사하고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여행이 될 수 있도록 또 기도하겠습니다.
여기는 기도하는 공간이 이렇게 동굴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곳곳에 불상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틈틈이 작은 공간에 초들과 이렇게 깊숙한 공간까지도 초를 넣어놓고 이 동굴 안에 들어가면 단잔 리브자 동상이 이렇게 있네요. 아까 갔던 곳이랑은 또 사뭇 분위기가 다른 이렇게 뒤에 작은 동상도 있고요. 기도하는 애기들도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작은 동굴이 있는데 여기 좀 작아서 들어가기가 힘든데 몽골에서 좋은 기운을 받아서 재밌는 일들이 제 인생에 가득하길 바랍니다.
근데 다들 어디로 갔죠?
새롭게 태어나겠습니다. 어, 더 젊게, 더 겸손하고, 더 열심히. 모자까지 벗고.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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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앞으로! 우와, 씨. 오케이. 앞으로. 호랑이 워킹. 그냥 호랑이 워킹 하면 돼. 발가락에 힘 주고. 일반 사람들 되게 힘들어 하겠다. 팔에 힘이 되게. 자, 다음.
언니 이거랑 모자랑
선글라스 다 벗고. 아, 여자는 발로 해서 머리로 나오래.
새로 태어나러. 파이팅. 야! 와, 새로 태어났다.
다시 태어나서도 멋진 삶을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오, 오, 힘들다.
이제 다시 태어나 보겠습니다.
출발. 박수! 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원장님 화이팅! 고생했습니다. 엉덩이 걸려서. <laughs> 엉덩이 걸, 엉덩이 걸려서. 수고했습니다. 성공!
포토타임.
계속, 계속 흡입.
하나, 둘.
보통 아닌 우리 이린 언니.
하나, 둘. 하나, 둘. 시선 봐, 봐야지, 여기. 하나, 둘.
<laughs> 이번엔 종을 치러 왔습니다. 음, 저렇게 치는 건가 봐요. 풍경 한번 감상하시고 애기도 이렇게.
오!
어.
둘, 셋. 와, 성공. 성공. 잘했어요. 야, 사나이. 자, 치세요.
문워크! And 윤성원 대박나라! 이야!
오. 와, 세다, 세. 몸을 써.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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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등, 등산식. 오. 두 손 하네, 두 손. 오케이. 야, 너 연습 다시 해야겠다. 자, 진혁이. 야, 윤서원 시범 한번 보여줘. 아,
에프엠을 보여주십시오.
봐봐. 진혁이 한번 봐봐.
종이란 이렇게 치는 것이다.
다음, 알아서.
리니 리니.
종이 장수랑 행운을 불러온다네요. 모두 좋은 일이 있기 바랍니다.
이제 종까지 치고 마트로 갑니다. Let's go!